제목 읽어볼까요? 시작. 갈대상자의 기적. 갈대상자의 기적. 자, 오늘부터 여러분 우리 가정신앙 신앙교육 회복 프로젝트를 시작합니다. 그렇죠? 삼 주간. 네. 아까도 말씀드린 쉽게 말해서 가정에서 일어나는 신앙교육을 우리가 다시 회복하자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 가정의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요, 우리 초등부 친구들의 믿음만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에요. 여러분의 할아버지, 할머니, 아빠, 엄마, 형, 누나, 동생, 언니, 오빠, 삼촌, 고모 다 포함하는 겁니다. 그 모두의 신앙을 포함하는 거예요. 우리 초등부 친구들 중에서 제가 보니까 이 부모님이 믿지 않는 우리 친구는 몇 명 없어요. 제가 이렇게 정확하게 세진 않았지만 딱 봐도 오 퍼센트도 되지 않아요. 불신 가정에서 오는 친구들이 오 퍼센트도 되지 않습니다. 구십오 퍼센트의 친구들이 부모님이 교회에 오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교회에 오고, 부모님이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하나님을 믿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강사님을 가르쳐줬던 그 목사님 중에 이 교수님께서, 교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결혼을 하는 이유는 출산을 하기 위해서다. 아이를 낳기 위해서다. 결혼을 해서 출산을 하면 뭐가 좋은데? 바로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됩니다. 하나님 믿는 사람이 한 사람, 두 사람, 세 사람 늘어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결혼을 해서 자녀를 낳으면 자연스럽게 함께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이 포함된 말이죠. 이게 당연하다는 거예요. 부모님이 하나님 믿으면 자녀가 하나님 믿는 게 당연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출산을 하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당연한 일이요, 요즘 당연하게 일어나지가 않아요. 교회에서. 제가 알기로 이 자녀들이요, 부모님의 통제를 벗어날 만한 힘을 가지는 나이가 되면요, 점점 교회를 떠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어릴 때는 부모님이 가라고 해서 교회 갔지만은 대학생이 되고 직장인이 되어서 이 부모님의 말씀을 안 들을 수 있는 힘이 생기면 교회에 안 가버리는 거죠. 어떤 친구들은 제가 이 말을 하면 에이, 강도사님 그런 일이 어떻게 일어나요? 할 수도 있지만 <laughs> 실제로 일어납니다. 예. 그 사람이 <laughs> 여러분이 될 수도 있어요. 예. 의외로 이런 가정이 굉장히 많습니다.
왜 이런 일이 일어나는가? 여러 가지 이유가 있어요. 여러 가지 이유. 가장 근본적인 이유가 뭐냐? 그 여러 가지 중에서 바로 가정에서 신앙교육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았다. 잘 되지 않았다. 이거를 이제 뽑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룻기에 보면요, 어, 룻이 시어머니 나오미에게 이런 말을 합니다. 어머니의 하나님이 누구의 하나님이 되리니? 나의 하나님이 되리니. 여러분, 가정에서 신앙교육을 하는 목적이 이거예요. 우리가 구해줘 홈즈를 통해서 한, 이, 이루려고 하는 목적이 이거예요. 여러분은 더 이상 여러분의 부모님의 하나님을 믿어서는 안 되죠. 목사님의 하나님, 강도사님의 하나님, 교회 선생님의 하나님, 그 하나님의 하나님을 믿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스스로 나의 하나님을 믿어, 내가 믿고 내가 알고 내가 고백하는 그 하나님을 믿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제 어른이 되어서 부모님의 통제에서 벗어나서 교회를 떠나는 일이 발생하기 전에 여러분이 나의 하나님을 믿어야 됩니다. 이제 여러분에게는 이제 길어야 고작 십 년 정도의 시간밖에 없어요. 이 십 년 안에 여러분이 하나님을 바로 알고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바로 믿지 않으면 여러분도 교회를 떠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집니다. 그러면 이 나의 하나님으로 믿는다, 이 말이 도대체 뭔 말인가? 그거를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나의 하나님으로 믿는다는 것이 어떤 의미인가? 첫 번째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정체성을 가진다. 이거를 의미합니다. 우리 초등부 친구들에게 이 정체성이라는 단어가 조금 어렵게 느껴질 수가 있죠. 그렇죠? 쉽게 말해서 이겁니다. 나는 무엇을 위해서 존재하는 사람인가? 나는 어떤 사람인가 하는 문제죠. 그게 바로 정체성입니다. 여러분, 이 자신의 정체성을 생각하고 그 정체성을 따라서 행동하는 것, 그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네. 강사님 얘기할 게 다이어트밖에 없어서, 네, 강사님 다이어트 이야기를 한번 해봅시다. 이 강사님이 이제 결심을 했어요. 자, 오늘부터 나는 다이어트를 할 거야 라는 결심을 했습니다. 그런데 왜 살이 빠지지 않아? 그거는 뭐냐면 배가 고픈 상황에서, 또 맛있는 것을 먹고 싶은 그 상황에서 내가 다이어트 해야 되는 사람이라는 정체성을 잊어버려요. 까먹을 뿐만 아니고 이 정체성을 내 몸에서 꺼내서 촥촥촥촥 구겨가지고 쓰레기통에 던져버려요. 이 정체성.
여러분, 나는 다이어트 하는 사람이야 라는 정체성을 생각하고 그 정체성을 위해서 행동할 때에만 그에 합당한 결과, 열매가 맺어지는 거예요. 여러분이 공부하는 것도 마찬가지죠. 예를 들어 여러분의 꿈이 판사가 되는 것이라고 생각해 봅시다. 그러면 이제 판사가 되기 위해서 공부를 하는데 공부하기 싫은 순간이 찾아올 거 아니에요. 그럼 그때 어떻게 해야 되느냐? 나는 판사가 되고 싶은 사람이야. 나는 판사가 될 사람이야 라고 하는 이 정체성을 끝까지 붙들어야 돼요. 그 정체성을 생각하고 공부하기 싫은 마음을 떨쳐버려야 돼요. 그래야 판사가 되는 꿈에 더 가까이 다가갈 수. 이해가 됩니까? 여러분, 오늘 모세가 태어날 때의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오늘 말씀이. 근데 이 말씀에 보니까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야 라고 하는 정체성을 가진 두 모델이 등장합니다. 그 중에 첫 번째 모델은 히브리 산파 십브라와 부아라고 하는 사람들입니다. 산파는 이 애기 낳는 것을 도와주는 사람. 여러분, 모세가 태어날 때의 그 애굽의 상황을 보면요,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진짜 안 좋은 상황이었어요. 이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 왕이 이제 파라오가 됐어요. 이 사람이 파라오가 되고 나니까 이 숫자가 많고 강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막 꼴도 보기 싫은 거예요. 너무너무 미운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 이 사람들이 힘을 잃도록, 어, 또 숫자가 적어지도록 아주 아주 힘든 일을 막 시켰어요. 노예 시켜. 근데 웃긴 게 그렇게, 예, 그렇게 괴롭히는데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숫자가 점점 늘어나. 놀라운 일이죠. 그래서 어떻게 했냐? 이 히브리 산파, 애기 낳는 사람들을 불러가지고, 애기 낳는 사람을 도와주는 사람들을 불러가지고 여자아이가 태어나면 살려두고 남자아이가 태어나면 어떻게 해라? 죽여버려라. 이런 명령을 내렸어요. 그때 이 히브리 산파, 히브리라는 거는 이 이스라엘 사람들을 낮춰서 이야기하는 말이에요. 이 이스라엘 사람이 십브라와 부아가 어떻게 했습니까? 성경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나 산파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누구를 두려워했다고요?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애굽 왕의 명령을 어기고 남자 아기를 살린지라. 여러분, 이 두 산파가 왜 왕의 명령이 두렵지 않겠어요? 이 자칫 잘못해서 남자아이를 살려주는 거 들통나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남자아이가 죽는 게 아니고 누가 죽어요? 자신들이 죽는 거예요. 왜 안 무섭겠어요?
그런데 이 사람은 그 왕의 명령보다 누구를 더 두려워했다고요? 하나님을 두려워한 거예요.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야. 나는 애굽 왕을 두려워해야 되는 사람이 아니라 나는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되는 사람이라고 하는 이 정체성을 끝까지 생각하고 그 정체성에 따라서 행동한 거예요. 정체성을 지킨 모델 첫 번째. 또 다른 모델은 모세의 부모님. 아빠의 이름은 아므람, 엄마의 이름은 요게벳입니다. 이 애굽 왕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숫자가 점점 늘어나는 것을 싫어하기 때문에 남자아이를 죽이라 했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이 모세의 아빠와 엄마가 결혼해서 자녀를 낳는 거예요. 그러면 이거는 애굽 왕이 좋아하는 일입니까? 싫어하는 일입니까? 싫어하는 일입니다. 애굽 왕이 굉장히 싫어하는 일을 이 모세의 아빠와 엄마가 한 거예요. 그런데 이 일을 누구는 기뻐합니까? 하나님 기뻐하는 거예요. 하나님. 아까 말했듯이 결혼해서 자녀를 낳는다는 것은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시키는 일이에요. 그래서 이 모세의 부모님 역시 왕의 명령, 왕의 기분을 생각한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 나라가 확장됩니다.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야. 나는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사는 사람이라 하는 이 정체성을 지킨 이 두 사람. 그렇게 하기 위해서 여러분, 당연히 하나님 백성끼리 결혼을 해야겠죠. 성경에 보니까 뭐라고 합니까? 레위 사람이, 레위 가족 중 한 사람이 가서 레위 여자에게 장가들어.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끼리 결혼을 한 거예요. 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여러분, 사도행전 칠 장 이십삼 절을 보니까 이렇게 얘기합니다. 믿음으로 모세가 태어났을 때에 그 부모가 아름다운 아이임을 보고 석 달 동안 숨겨 왕의 명령을 무서워하지 않았다. 여러분, 이 모세의 부모님 역시 누구를 두려워하지 않았습니까? 애굽 왕의 명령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믿었죠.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야 라고 하는 이 정체성을 확실하게 붙든 거예요. 그러니까 행동하게 되고 결과로 이어지는 거예요. 이처럼 여러분, 나의 하나님을 믿는다 하는 것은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다 라는 정체성을 가지는 것을 의미해요. 그 어떤 상황, 애굽 왕이 막 목숨을 위협하는 그 상황에서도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야 라고 하는 정체성을 가져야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여러분의 부모님도 어떤 어려움이 다가오든지 잊지 말아야 할, 꼭 붙잡아야 될 정체성이 뭐라고요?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야 라고 하는 정체성. 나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백성. 나는 다른 사람 기뻐하게 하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을 기뻐, 기쁘시게 하는 사람이야. 이 정체성을. 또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사람 라고 하는 이 정체성을 여러분 꼭 붙들고 살아가시는 초등부 친구들과 그 가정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네, 그런가 하면 여러분, 이 정체성을 가지는 게 다가 아니에요. 오늘 말씀을 보니까요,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하고 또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정체성을 가지고 결혼을 해서 모세를 낳았던 이 아므람과 요게벳에게 정말 큰 위기가 닥쳤어요. 그게 뭐냐면 아기를 숨길 대로 숨겼는데 더 이상 숨길 수 없는 상황에 처해버립니다. 사실 석 달 동안 이 아기를 숨기는 것도 이 정말 이 부모가 진짜 죽을 힘을 다해서 최선을 다해서 숨기고 숨기고 숨겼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석 달. 그런데 이제 아기가 삼 개월이 지나니까 조금 크잖아요. 이 울음소리가 커지는 거예요. 아기가 더 크게 울기 시작하고 또 애굽 사람들이 막 다니면서 어? 남자 아기 태어났는데 안 죽이고 있나 이거 확인하러 다니는 거예요. 그러니까 더 이상 이 아기를 붙들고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 백성이라는 정체성을 가지고 살았지만 그 아므람과 요게벳이 자기가 할 수 있는 그 한계에 도달했어요. 한계. 더 이상 할 수 있는 일이 없을 만큼 한계에 도달한 거예요. 그래서 이 부모가 한 일이 뭐냐 하니 갈대 상자를 딱 가져다가 거기에 역청과 나무 진을 이렇게 칠하는. 이걸 칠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그 갈대 상자가 물에 뜰 수 있게 하려고, 네. 물에 젖지 않게 하려고 역정, 역청과 나무 진을 바르는 거예요. 그래서 그 갈대 상자 안에 모세, 아기 모세를 눕혀놓고 탁 떠내려 보냅니다. 여러분, 세상에 어떤 부모가 자기 자식이 그냥 죽기를 바라겠습니까? 그렇죠? 대신 죽어줬으면 죽어줬지. 어, 맞죠, 우리 선생님들. <laughs> 이 모세, 모세의 부모님은요, 이 갈대 상자의 역청과 이 나무진을 칠하면서 또 아기 모세를 그 갈대 상자에 넣어서 물에 띄우면서 여러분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자, 우리 부모님들 감정이입을 해봅시다. 여러분 지금 아기를 보내야 돼서 갈대 상자에 역청과 나무진을 바르고 있어요. 또 아기를 그 갈대 상자에 넣어서 강에 띄워보내고. 여러분 마음이 어떻습니까?
예, 그죠. 슬프고 가슴이 너무 아프고. 예. 아마 이 어, 아므람과 요게벳은요, 그 정도가 아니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냥 아기를 떠나 보내야 된다면 그냥 버리는 게 쉽잖아요. 그런데 지금 어떻게 하고 있어요? 담아서 강에 떠나 보낸다. 이거 왜 이렇게 하겠어요? 누군가는 아기 발견해서, 누군가는 아기 버리지 말고 좀 키워달라. 이 아기 죽이, 죽게 하지 말아달라. 그 마음이 간절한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그렇게 갈대 상자에 넣어서 강에 떠내려 보냈는데 그 아기를 발견하는 사람이 나타나는 게 그 확률이 얼마나 될까요? 또 그 사람이 나타나서 아기를 살려줍니다. 심지어 남자 아기를 살려줍니다. 그럼 그 확률이 얼마나 될까요? 그래서 상식적으로 그렇게 될 확률을 기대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아므람과 요게벳이 어떻게 했냐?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합니다. 하나님, 저희가 하나님 백성이라서 하나님 자녀 죽일 수가 없어서 숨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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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정말 열심히 노력해서 숨기고 숨기고 숨겼는데 이제 한계에 도달했어요. 어쩔 수 없이 이 아이를 보내야 돼요. 하나님, 우리는 이제 어떤 것도 할 수 없지만 하나님 하실 수 있죠. 하나님, 이 아이를 좀 인도해 주세요. 살려주세요. 아마 이렇게 기도하는 마음으로 간절히 했습니다. 그랬더니 여러분, 이게 어떻게 됐습니까? 네. 다른 사람도 아니고 애굽의 바로 왕의 딸, 파라오의 딸, 애굽의 공주가 얘를 발견을 해버린 거예요. 여러분, 애굽의 공주는요, 애굽 왕의 명령을 거부할 수 있는 사람이잖아요. 그런 사람이 모세를 발견해버린 거예요. 그뿐만이 아니에요. 이 애굽의 공주가 모세를 발견했을 때 이 아기가 어떻게 되나 하고 이렇게, 이렇게 쫓아가던 그 모세의 누나가 그 애굽 공주한테 가서 얘기합니다. 어? 젖을 먹일 만한 유모를 데리고 올까요? 그랬더니 공주가 뭐라고 합니까? 와, 데리고 와, 데리고 와. 그래서 그 누나가 누구를 데리고 왔어요? 모세의 엄마를 데리고. 그래서 모세는 자기 엄마 젖을 먹고 살 수 있었죠. 엄마 품에서 살아, 자라날 수 있었죠. 어떻게 이런 영화보다 더 영화 같은 일이 일어날 수 있었을까? 바로 하나님의 인도하심, 하나님의 역사가 없었다면 불가능한 일이죠. 여러분, 이 공주가 아기의 이름을 모세라고 지었어요. 이 모세라고 하는 이름의 뜻은요, 내가 그를 물에서 건져내었다라는 이름입니다. 여러분, 이 이름을 누가 지었다고요? 공주가 지었어요. 그런데 나중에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와가지고 홍해를 눈앞에 두고 있어요. 앞에는 홍해가 가로막고 있어요. 근데 뒤에는 뭐가 쫓아옵니까? 애굽의 군대가 이 병거를 끌고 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어떻게 하셨어요? 홍해를 쫙 갈라주셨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기를 마른 땅을 걸어갑니다. 그런데 이 애굽 군사들이 홍해에 도착하기 전에 다 건너면 좋으련만 이 사람들이 너무 많고 또 애굽 군대는 병거를 타고 오니까 따라잡혀버린 거예요. 애굽 이스라엘 사람들이 홍해를 다 건너기도 전에 애굽 군대가 홍해에 탁 진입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 제일 막 끝에 있던 그 사람, 그 사람이 홍해를 딱 건너자마자 어떻게 됐습니까? 물이 다시 쫙 닫혔어요. 애굽 군대는 다 물에 빠져 죽었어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물에서 살았어요. 이 모세의 이름과 관련 있어 보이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만 건져주셨어요. 모세를 지도자로 해서. 애굽 공주가 그 이름을 지었지만은 하나님은 이 이름 짓는 일에도 역사하시고 인도하고 계신 거예요. 여러분, 이처럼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믿는다는 것은요, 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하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것을 포함하는 고백입니다. 그럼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인생을 인도해 주실 것을 기대하고 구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이번 기회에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하는 일은 어떤 일이 있고, 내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하지 않고 내 힘으로 하는 일은 어떤 일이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은 이제 더 이상 부모님 때문에, 교회 선생님 때문에, 강도사님 때문에 교회에 오는 일이 없어야 합니다. 부모님의 하나님, 선생님의 하나님, 강도사님의 하나님 때문에 교회에 나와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스스로가 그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정체성을 잊지 말고 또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하며 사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할 때에 모세에게 일어난 이 갈대상자의 기적, 이 기적을 일으키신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인생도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